이런 문제는 아주 흔하단 말이야. 이런 문제는 아주 흔해. 인터넷이나 무슨 뭐 ERP 같은 데서 데이터를 가져오면 이런 경우가 많어. 날짜, 뭐 생긴 건 날짜인데 날짜가 아니고 문자란 말이지. 그지? 그럼 이제 원본, 이 원본 자체를 좀 이제 편집을 해야지. 분석할 수 있는 상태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요거를 인식할 수 있는 날짜로 바꿔야 되겠지? 여기다가 우선 기준 날짜를 적어 놓고 할까? 2021년도에 4월 20일 이전 것을 합치고 싶다 그랬지? 여기다 기준 날짜를 적어 두고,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요거 여기는, 이거는 여기서 요거 플러스 뭐 1을 한다고 치면은 계산이 안 되지, 당연히 문자열 정보니까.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바꿀까? 이거를 연이란 문자와 월이란 문자와 일이란 문자를 슬래시로 바꿔놔 보자. 슬래시로. 요거를 바꾸려면 어떻게? SUBSTITUTE 생각나나? SUBSTITUTE. 오케이. 요거를 이렇게 주고 연이라는 문자를 슬래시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씌워서 다시 이렇게 SUBSTITUTE 해가지고 이번에는 월이라는 것을, 월이라는 문자를 슬래시로 바꿔준다. 이렇게. 그럼 1이 남네. 1도 해줘야 되겠지. 1도 없애야지. SUBSTITUTE 해서 요거는 1이라는 문자를 1. 요거는 이제 없애버리는, 이건 슬래시가 필요 없지. 빈 문자 이렇게 주면 이렇게 되네. 근데 요게 지금 요것도 실은 문자열이란 말이야. 근데 요거는 이해를 해줄 수 있을걸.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요거 플러스 1을 한다고 치면은 계산이 되냐 안 되냐. 요거 플러스 플러스 1 계산이 되네. 계산이 되는구나. 그렇다면 요거하고 그냥 비교하면 어떻게 될까? 요것이 요거보다 작으냐? 요거 F4키 눌러줘야지. 자, F4키. 기준되는 날짜는 절대주소로 해주고, 그래서 전부 false네. 뭐 잘못됐잖아, 그지? 3월 24일은 4월 20일보다 작은데, 근데 false라 이거지. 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서 플러스 2라는 가감승제 계산을 할 때는 얘가 날짜로 이해를 하는데, 이게 여기 이렇게 보면 F9 키 눌러 보면은 이게 문자열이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가감승제를 할 때는 얘가 해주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예외적인 게 있으니까 이건 일종의 서비스로 해주는 거야, 엑셀에서. 셀에서 가감승제 정도는 내가 엔진에서 이거 해석을 해서 풀어줄 테니까 이건 그냥 그렇게 해줄게. 뭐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여기에서 비교 연산자가 들어갔을 때는 얘가 계산을 못하네. 가감승제가 아닌 비교 연산자가 들어갔을 때 F4, F9 키 눌러가지고 중간 계산 역시 문자이기 때문에. 그럼 이걸 어떻게 고치지? 이거를 내 여기다 함수가 또 하나 들어가면 돼. 그래서 함수가 필요한 거야. 여기서 DATEVALUe라는 걸 사용을 하자 이거지. DATEVALUE, DATEVALUE 이렇게 해서 씌우고 엔터. 그래서 됐지? 그럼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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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false가 계산이 됐네. 그지? DATEVALUE 함수는 이 문자열 정보를 연도, 월, 일자 이렇게 슬래시로 구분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연도 하이픈 월 하이픈 일자 이렇게 했을 때 날짜 값을 받아주지. 그러니까 텍스트로 되어 있는 거를 이런 식으로 정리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바꿔서, 그러니까 여기서 연, 월, 일로 되어 있는 걸 이렇게 해서 한번 substitute로 고쳐서 이렇게 고쳐 가지고 DATEVALUe로 해서 값을 얻어낸 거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럼 요 값하고 요 값하고 비교해서 논리값이 떨어진 거지. 이렇게. 그 값은 요거 곱하기 요걸 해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여기 요거만 더해주면 되네. 그럼 이제 요걸 SUMPRODUCt로 처리해 볼까? SUMPRODUCT. 요 값이 요걸 SUMPRODUCt에다 넣어야 되겠지? DATEVALUE 이렇게 copy. 그래서 여기 SUMPRODUCT, SUMPRODUCT. 여기 할 때 논리식이 들어갈 것을 하나 괄호를 이렇게 쳐주고 곱하기 판매액이란 말이야. 이렇게 판매액 이렇게 하고서 논리식을 집어넣는 게 편리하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아까 카피한 거를 붙여 넣어주고 요게 A2 있잖아. A2가 단일값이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전체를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배열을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요거서 잘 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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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를 해야 되겠지. 요거보다 작은 거, 작은 거, 뭐보다 작은 거, 요거 날짜, 기존 날짜보다 작은 거, 요거 F4 키 눌러주고, 안 눌러줘도 되는데 눌러줘. 그러고 엔터 치면 끝나겠지. 오케이, 됐네. 요거를 만약에 sum 함수 배열 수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해도 되고, SUMPRODUCt로 그냥 일반 수식으로 입력하는 게 편리하지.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필요 없겠지? 요거 필요 없네. 요거 다 필요 없다. 오케이. 그리고 요걸 좀 더 갖다 놓고, 요거 식이고, 그 다음에 요것을 바꿔보면은 3월 20일로 바꿔보자. 3월. 그럼 당연히 이게 값이 바뀌겠지. 오케이. 그래서 DATEVALUE 함수라는 것이 이럴 때 쓰는 거고, SUBSTITUTE 함수로 문자열 정보를 DATE value가 원하는 문자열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용을 했다. 여기다 조건을 이렇게 날짜를 바꿔놓는 게 좀 불편하잖아. 이럴 때 이렇게 하면 좋아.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DATE 함수 쓰는 거야. 2021년 3월 24, 3월 4일라고 치고 이렇게 넣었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개발 도구에 가가지고 삽입에 가서 spinner, 스크롤, spinner, spinner 요걸 뽑아서 여기다가 살짝 그려줄까? 요거를 서식에서 컨트롤 서식에서 3으로 해주고 최대값은 12로 해주고 최소값은 1로 해주고 12로 해주고 그래가지고 셀 연결은 여기다 해주자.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요거 월값 있잖아요. 월값. 요거를 요거하고 연결해. 이렇게. 네? 그러면 지금 1월 4일보다 작은 건 하나도 없지. 요거 이렇게 올려봐. 요거 스피너 버튼을 클릭하면은 2가 됐지. 2월 4일이 됐지. 또 하면 3월 4일이 됐지. 자, 이렇게. 그럼 요거 값이 변하지. 월수가 변하지. 이렇게. 7월 4일 이하는 얼마? 이거 7월 4일로 하지 말고 1로 하자. 이렇게. 이렇게. 그지? DATE 함수가 편리한 게, DATE 함수 있잖아. 이렇게 해놓고 여기 연도값, 여기 월값, 여기 일값 아니야? 이 스피너를 요걸 세 개를 만들어 가지고 하나는 연도, 또 하나 또 만들어 가지고 요거는 월값, 또 스피너 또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연도, 월, 일자가 컨트롤이 되지. 그럼 여기 조건을 줄 때, 여기다 조건 줄 때 다양한 그 조건에 따른 값을 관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DATE 함수가 편리한 게 바로 그래서 편리한 거지.